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Neulshin Golf입니다. 어떻게 주말은 잘 보내고 계신지 모르겠네요. 어, 오늘은 그 집 앞, 집 위에 있는 <laughs> 옥상에 와서 지금 아, 촬영을 좀 하고 있습니다. 탁 트인 한강변도 좀 보일까 했는데 영상에 잘 보이는지 모르겠습니다. 저 멀리 비행기도 날아가고 있고요. 오늘 영상을 찍는 이유는 저희가 이제 그 골프장에 가서 티박스에 올라가서 드라이브를 치게 되는데 대부분 오비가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비를 줄이기 위한, 실수를 줄이기 위한 방법이 뭐가 있을까 하다가 아베코님과의 대화에서 그 힌트를 얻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아베코님과 나눈 영상을 공개해 드리고자 하고 있고요. 나름의 원칙을 가지고 드라이브에서 에임을 잡고 티샷을 치고 계시더라고요. 꼭 이 내용이 아, 여러분 저 티박스에서 드라이브를 치실 때 도움이 될 수 있다면 좋겠고요. 그 내용을 어, 아베코님과 나눈 술자리에서 나눈 내용이라 약간 잡음이 날 수도 있겠습니다만 전체적인 내용은 아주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저도 이번 주에 골프장에 가서 아베코님의 조언대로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지금 그 영상 함께 하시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도 그냥 티박스가 그냥 에이, 이러려니 생각하고 가운데만 두지 마시고 전방에 어디가 위험한 곳이고 어디가 위험하지 않은 곳이만 따져서 내가 방향은 티샷 위험한 방향 쪽으로 가시고 위험하지 않는 방향, 위험하지 않는 방향 쪽으로 에이밍을 하셔갖고 그쪽으로 때리시면 미스샷 날 확률이 확 줍니다. 이상입니다. 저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끝이.
그 위, 위험한 방향하고 안 위험한 방향 어떻게 구분하는 거예요?
자, 대부분 우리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 우리나라는 골프장이 거의 다 산악지대로 되어 있습니다.
예, 맞죠.
그러면은 항상 산 위에서 밑으로 내려가면서 계단식으로 골프장이 이렇게 식으로 지어놨는데, 대부분 보면은 좌측이 해저드든 오비든 우측이 해저드든 오비든 그러면 항상 위험하지 않는 쪽이 있습니다.
예.
대부분 골프장에. 그러면은 제가 티박스에 에이밍을 할 때 위험한 쪽으로 갑니다. 위험한 쪽으로 가서 위험하지 않는 쪽이 대각선 방향으로 에이밍을 하고 티샷을 합니다. 그러면은 미스샷 날 안 날 확률이 되게 높다는 거를 제가 지금까지 골프를
아, 그렇군요.
친 그런 그 경력상 어, 제 노하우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 그럼 아베코님 한 말씀만 더 여쭙겠습니다. 그럼 이제 그 위험한 상태에서 대각선으로 에이밍을 잡을 때 어떤 방법이 있습니까?
방법은 티박스가, 티박스가 나름대로 위험한 쪽이 이렇게 티박스가 이렇게 내려와 있으면 무조건 공은 내, 나보다 공이 밑에 있기 때문에 무조건 우측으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때는 수평적인 선에서 약간 왼쪽으로 틀어주는 에이밍을 하시고 왼쪽으로 하시면 되십니다.
아, 야, 이거 오늘 꿀팁이었는지 모르겠는데요. 현장 가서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 돼도 용서해 주세요.
<laughs>